준신축이기 때문에 특별히 손보실 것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라서 호불호가 없습니다. 게다가 기본적으로 도배 다 해놨으니까 바로 입주가 가능하세요. 말씀드린 대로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방들이 안방도 크지만 중간방들 두 개가 모두 커요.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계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준신축 건물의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요. 2억 초반대로 나온 굉장히 저렴한 현장이에요. 부천에서 보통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와 사이즈를 갖춘 준신축이면 2억 중반대가 시작점이고 평균적으로 2억 중후반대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억 중반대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촬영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현장은 2억 중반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나왔는데다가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왔어요. 평균적인 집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서리 공간이라든지 방 사이즈 그리고 거실이 커서요. 성인들로만 이루어져서 좀 큰 집으로 가셔야 되는 분들 굉장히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또 1호선 역곡역까지는 실제로 도보 15분 정도가 걸리는 역세권 위치에다가요. 반대편으로 가면 서해선과 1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소사역도 도보 17분 정도로 이용이 가능해요. 한 역이 엄청 가까운 건 아니지만 두 역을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는 더블 역세권이라서 노선을 다양하게 이용해야 되는 가족분들이 계시다면 장점이 될 거고요. 대파실 때는 또 역곡역 쪽만 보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소사역 부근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수요의 폭이 넓을 수 있습니다. 일단 금액에 맞춰서 대부분 2억 초반이면 투룸 아니면 화장실 1개짜리로 보셨을 거예요. 이 집 금액 차이로 정말 큰 차이가 없는데 꼭 보시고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이 정말 큼직하게 나와서 부담 없는 금액 차이인데도 훨씬 마음에 드실 겁니다. 집 앞 이 도로변은 버스가 다니는 길이고요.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2분 거리에 있어서 역까지 걷기 싫으실 경우에는 버스 타셔도 금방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 메인 도로변으로 나가시면요. 경인로라서 버스 노선도 다양하기 때문에 지하철 외에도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자차로 직진만 하면 서울이라 이동성이 높아요. 그리고 집에서 도보 3분 거리에는 행정복지센터와 방금 이 건물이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그리고 세무서 등 있고요. 구청, 보건소도 있어서 관공서 업무 보기에 굉장히 좋고요. 집 바로 앞에는요, 나오자마자 조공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때문에 간단하게 장 보시기에도 편리합니다. 도보 10분 정도 더 걸어가시면요, 좀 더 큰 남부시장도 위치해 있으니까 아마 장 보시기에는 다 불편함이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무지개 지붕 보이시죠? 저기가 바로 조공시장이고요. 오늘 현장은 바로 이 집입니다. 주차도 100% 다 가능하세요. 내부로 이동해 볼게요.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전실은 박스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왼편 유리창 해놔가지고 답답함 없이 개방감 있게 해놓았고요. 오른쪽에는 신발장 두 칸, 거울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래 면적 한번 보여드리고요. 정면 보시면 4년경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톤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이제 거실, 왼편으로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지금 주방과 거실 일자 형태로 되어 있지만 허리 공간이 살짝 있어서 분리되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폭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길이감도 꽤 나오거든요. 천장은 지금 간접 조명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높은 층고감을 주고 있고요. 왼편에 아트 월 되어 있어요. 파벽돌로. 거실 등지고 바라봤을 때 보여드리면 왼쪽 벽면, 그리고 정면으로 봤을 때 주방과의 거리입니다. 거리가 꽤 길죠. 그만큼 이 허리 공간과 거실 길이가 꽤 나온다는 이야기고요. 중간에 제가 들어왔던 박스형 형태의 중문도 있습니다. 주방 살펴보면 왼편에 이렇게 식탁 놓을 자리가 딱 준비가 되어 있어요. 콘센트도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정면을 바라보게 두면 한 대 정도 가능하고요. 이쪽으로 바라보게 하면 비스포크 세대는 다 들어갑니다. 상판 같은 거 상태 좋고요. 벽면 타일도 체크해 보시면 모두 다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도 꽤 크죠. 전체적으로 도배, 청소 다 끝내놔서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상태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11자 반 나오고요. 그리고 부부욕실이 크다는 게 장점인데요. 부부욕실 창 뚫려 있습니다. 환기시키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바닥면 보여드리면 넓이가 꽤 나오죠. 안쪽으로 물튀김 염려 없이 샤워 되게 수월하게 가능하고요. 앞쪽으로 이제 두 번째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 이 방도 사이즈가 꽤 커요. 9자 반이나 나오거든요. 옷방으로 쓰셔도 널널할 것 같고요. 자녀방 쓰시면 침대, 책상 다 들어갑니다. 벽면 지금 베란다 보시면 전부 다 페인트 칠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천장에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 폭은 일반적이라서요. 충분히 세탁기, 워시타워 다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메인 화장실도 창 뚫려 있고요. 역시나 샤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공간 넉넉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벽면, 바닥면, 타일 전체적으로 화장실도 상태가 좋고요. 마지막 방이에요. 이 방도 9자 반이나 나오거든요. 작은 방들이 모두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내부 모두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준신축이기 때문에 특별히 손보실 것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라서 호불호가 없습니다. 게다가 기본적으로 도배 다 해놨으니까 바로 입주가 가능하세요. 말씀드린 대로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방들이 안방도 크지만 중간 방들 두 개가 모두 커요. 그래서 성인들로만 이루어진 가족분들 딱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집 좁아서 움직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딱 찾으시는 구조 조건에 맞으실 것 같고요. 2억 초반대로 보통 다 화장실 한 개만 보셨을 거예요. 대부분 보시면서 좀 작다라고 느끼셨을 분들 계신데요. 진짜 정말 작은 차이의 금액으로 이렇게 큰 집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방이랑 거실만 봐도 사실 2억 중반대에서도 상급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방 모두 떨어져 있고요. 지금 화장실이 특히나 안방과 메인 화장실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런 구조로 나오는 집 찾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화장실 모두 창도 있습니다. 1호선 역곡역과 서해선 소사역 두 지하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괴안동 위치고요. 엘리베이터 입구 주차까지 세대당 한 대씩 나오는 건물입니다. 주변에는 시장과 관공서가 인접해 있어서 실거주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위에 매물 번호 한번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